천십오 부동산 대책 이후 시장의 새 불안 요인은 보유세입니다. 정부가 추가 규제 가능성을 시사하면서 일 주택자들까지 세금 폭탄 맞는 거 아니냐는 불안이 커지고 있습니다. 서울 성동구 공인중개사들은 매도와 증여 문의가 폭증했다며 보유세가 미국 수준 일 퍼센트까지 오르면 시장이 마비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. 특히 똘똘한 한 채 보유자들도 공포심을 느끼고 있습니다. 강남 한강벨트 고가 주택 보유자들은 내년 공시가격 인상과 종부세 공정시장 가액 비율 상향으로 세 부담이 급증할 것으로 우려됩니다. 함영진 우리은행 랩장은 내년 지방선거 전까지 세제 강화는 부담이라면서도 공시가 인상만으로도 사실상 보유세 인상 효과가 날 것이라 분석했습니다. 한편 규제 지역 확대 여파로 풍선 효과도 감지되고 있습니다. 동탄 기흥구리 등 비규제 지역에는 갭투자 수요가 몰리며 호가가 수천만 원씩 오르는 현상까지 나타났습니다. 전문가들은 천십오 대책의 효과는 여섯 개월도 안 갈 것이라며 정부가 보유세 강화 카드를 꺼낼 가능성도 높다고 전망했습니다.